안녕하세요, 또이슈입니다. 시트콤과 드라마에서 늘 쾌활하고 발랄한 캐릭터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아왔던 황정음이 결혼 사 년 만에 이혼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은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그도 그럴 만한 것이 이들 부부에게는 아들이 한 명 있기도 해 진한 아쉬움을 남기기도 하는데요. 황정음 소속사 측은 황정음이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한 것은 사실이라며 원만하게 이혼 협의를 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고, 또 이혼 사유에 대해서는 개인의 사생활로 말을 아꼈는데요. 프로필상 천구백팔십오 년생이지만 실제로는 팔십사 년생이라고 하는 황정음, 그리고 남편 이영돈은 세 살 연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배우 한설아의 소개로 이뤄진 커플로 이천십육 년 이월 열애설이 난 뒤 두 달, 그리고 연애를 시작한 지 육 개월 만에 결혼에 골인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황정음은 아들을 출산했었는데요. 황정음은 출산 후 일 년 만인 이천십팔 년 훈민정음으로 연기자 복귀했고, 특히 최근 유월 종영한 제이티비씨 드라마 쌍갑포차와 지난 구월 일일 막을 내린 케이비에스 드라마 그놈이 그놈이다까지 연달아 출연하면서 왕성한 연기 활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혼 절차를 준비하는 와중에도 전혀 내색하지 않고 작품에 몰두해 주연 배우로서 두 편의 작품을 이끌며 책임감 있게 드라마를 마무리한 후 비로소 파경 소식을 전한 황정음이었기에 이번 이혼 소식은 충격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의 이혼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는 평이 많은데, 그간 두 사람이 보여준 행복한 모습뿐만 아니라 실제로 황정음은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남편에 대한 사랑을 직접적으로 표현해왔기 때문에 많은 누리꾼들은 이 부부의 이혼에 대해 많이 아쉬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이번 이혼 소식으로 황정음의 최근 주택 매입 소식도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황정음은 지난 유월 서울시 용산구 이태원동에 위치한 삼 층 규모 고급 단독주택을 사십육억 오천만 원으로 매입한 바 있습니다. 이 집은 최근 방송에서 화제가 된 배우 유아인의 단독주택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고, 개그맨 박명수의 집도 대각선에 있다고 하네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도 이슈는 또 이슈!